이러는데, 여기서, 이동기 딱 쓰고, 각보기? 봐봐요. 이동기 쓰고, 바로 여기, 구멍 내버려. 그치? <laughs> 후원들로 하시면 메달 크레이트 쿠폰 자동으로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후원코드 k k o k k o 001샵 2342. 후원들로 하시고 10월 크레이트 쿠폰 3종, 최고급 뽑기권, 심연 정수 상자, 영혼채빛 침해주, 혼돈 아키, 그리고 희귀 침수 주문서, 빛나는 심연 잉크, 몬스터 부산물 강화 상자. 이렇게 해서 총 3가지의 쿠폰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해방도 재미거든요? 이때가 진짜 레전드긴 했어. 원래 해방전 리뷰는 잘안 하는데, 이때가 진짜 엄청 재밌었어. 그리 여기서 좀강을 봤던 게, 내가 지니 봤어. 야! 야! 근데 어떤데? 먼저 들어가서, 근데 팽이가 씹혔구나. 응. 음, 방금 팽이가 씹혔네. 그래도 들어가서 스킬 다 빼주고. 이게 근데 심중아, 딜러가 아니라서. 약간, 딜탱 같은 역할이라, 어, 확실히, 퍼포먼스가 그렇게 크게 없긴 해. 음, 그 다음에, 12시 쯤 한번 밀어주고. 아, 16시구나. 아. 야, 내 최대한 들어갔다가 치고 빠지기가 되게 좋긴 해. 심추가, 그쵸? 여기서 한번더 들어가자, 봐봐. 그치? 어, 내가 이렇게 길을 열어주자. 그러면 뒤에 이런들이 봐봐, 이렇게 오죠. 음, 봐봐. 이렇게 내가 그냥 들어가버려. 어, 들어가서 길을 열어줘. 근데 이거 심주가 끌어당기게 하는 게그 소나기가 되게 좋긴 한것 같아. 그리고 복수로 되게 맛있게 끓는 장면이 있거든요. <목소리> 야, 근데 내 캐릭이 약간 그건 있다, 형들, 맞지? 죽질 않으니까 내 캐릭을 안 넘어가면 사실상 무적이긴 해. 티모라치는 이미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어, 팽이 돌렸을 때가 일단은 내가 이니지를 열어주는 거잖아. <laughs> 이런 거 봐봐. 이런 거쉬원시원하잖아 봐봐. 어... 이런 거 되게 쉬원시원하잖아 이럴 때 보면 심추는 그냥 실시기 역 가린 것 같기도 하고. 거기다 가 내가 스펙이 좀 나와서 데미지가 좀센 거지. 진짜 심추는 이런 실시기 넣어주는 역할. 야, 여기도, 어. 근데 확실히, 그건 있다. 딜은 그렇게 세지 않거든? 근데, 캐릭터가 일단 단단하고 안 죽으니까, 해줄 수 있는 게좀 많긴 해. 여기도, 야, 여기가 지이긴 했네. 그치? 야, 여기 맛있게 먹었다. 방금, 방금 여기서 1사 맞고, 여기서, 봐봐요. 여기서 재빠른 습격을 2타를 써. 재빠른 습격 2타 써주고, 여기서 보면은 재빠른 습격이 세 번째 때 이제, 그리븐 QQQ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여기서 에어본으로 딱 넘어가면서 끌어버려. 그치? 여기 있던 애들 다 끌리면서, 바로 이제 앞선 잡아주면서 들로빠지 이게 강가 쪽으로 합류하는 게좀 크거든요 그 강가 쪽을 열어주는 게 되게 중요하단 말이야 야 근데 어제 진짜 할수 있는 역할 좀 많이 한것 같은데 진짜 잘 싸운 것 같지 않아 어제? 상대방도 지금 양각 잡으면서 계속 오고. 인원도 나오죠. 여기서 보면은, 내가 일단 들어와서, 그냥 꽂아버려. 봐봐. 음. 내가 일단 팽이를 올리면 상대의 앞라인을, 뒤로 빼게 만내면서 우리 인원들이, 뒤따라 같이 들어오거든. 내가 먼저 몸을 던져주면은, 어, 뒤에 있는 인원들이 들어오기가 편해. 가능하죠. <laughs> 어 최대한 내가 암라인 선 잡으면서 내가 안 죽으니까 약간 이런 플레이가 좀 가능하더라고. 아 딘가 형님 어서 오세요. 근데 진짜 어제 재밌긴 했어요. 어제 해인 싸움이 진짜 너무 재밌었어. 근데 내가 여기 보면은 지금 봐봐. 형들 지금 피가 안 차요. 내가, 내가 케어해줄 사람이 없어. 봐봐. 보이지? 어. 지금도 보면 보충이나 힐안 들어오죠. 이게 케어해줄 힐러가 좀만 붙어 있었으면은 되게 좋았을 텐데, 맞지? 내가 지금또 보면은 이게 케어가 지금 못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라. 피가 금방금만 차. 그리고 상대방 강가정으로 올라있 때 한번 긁어주고. 응, 야, 야 이거 어땠어 방금 봤어 근데 이거 어땠어 여기서 레이저 오데미지 흐허허허눈가이 <laughs> 나다 진짜 어야야 이런거 보면은 말 안되긴 한다 어 잠깐만요 바, 봐봐 내가 여기서 각을 보고 있잖아 앞라인 뚫으려고 여기서 내가 이제 들어가거든요? 봐봐. 여기서 들어가서, 톡지 소나기 땡기면서, 앞라인 박살 내고, 뒤에 팽이 돌리면서, 어, 스킬이나 뒤에 다 씹어주고. 제 심추에 모든, 어, 어, 모든 약간 컨트롤을 다한것 같은데? 여기서도 보면은 힐이 안 들어와, 그치? 봐봐. 내캐릭에 힐이 꽂혀야지 내가 좀더 약간 나이 뛸 수가 있는데. 아, 이게 주각이 없는 게좀 아쉽다. 음, 주각이 좀 있어야 그 내가 케어를 봤거든 케어가 너무 안 되는 게 아쉽다. 아, 그쵸. 이러려고 심지어는 거긴 해. 아, 아, 여기서 바로 죽었네. 여기서 한번 밀렸을걸요? 음. 봐봐, 여기서 강가 좀 우리 막혔잖아. 음. 여기에서 막히고, 우리가 이제 12시 방향으로 또 다시 밀고 가요. 제가 감기라서 목이 좀안 좋긴 합니다. 여긴가? 야, 진짜 이거 이거 봐봐. 어순간이도 다시 돌아오고 치고 빠지기. 음, 진짜 어제 아주 터진 거 보고 또 다시 들어가고. 야, 이거 이거 매듭이 아니야, 형들? <laughs> 어, 이 정도면 거의 매듭이 같은데? <laughs> 방금, 나의, 그, 나의 역할로 저거 쉽게 밀어냈잖아. 아이고, 브로용도 어서오세요. 어, 들어갈 때는 무조건 방셋으로 들어가야 돼요. 음. 방셋에 아주 포함되어 있어요. 왜냐면 어차피 점사를 맞아가지고. 수종자 내성 두 개에다가 다한 씨랑 파르티가 들었어요. 야 근데 진짜 재밌게 싸웠다 음. 지금도 뭐야 우리 방까죠 지금 어 막혀있죠 최선해라 <목소리> 이슈마일이 형님 어. 야 맛있게 긁었구만 여기서 킬스 안 봐주고 아4 0킬아 필리피로 이때 필리피로 1등을 찍긴 했지 실험이 어. 어요 어떤 가요 와, 근데 이거 아쉽다. 봐봐. 여기서 이빨 써가지고 애들을 한 번에 모았거든? 어, 여기서 모았거든요? 근데 여기서 레이저 딱 쓰려다가 실명 걸렸어. 이거 좀 아쉬웠어. 보면은, 제가 여기 강가 쪽 있잖아. 내가 강가 쪽에 최대한 앞에 막아주잖아요. 이 역할이 뭐냐면, 우리가 강가 쪽에 합류하는 인원들 있잖아. 최대한 합류를 할수 있게 그 내가 길을 여기서 막아주는 거거든요. 음. 그래야 우리가 합류 인원이 또 늘어나서 더 세지잖아. 아, 다치고 잘 빠지고잉. 아이고, 전승이 형님 어서세요. 어, 병원 잘 다녀왔어요. 목이 많이 부었대요. 음, 그래서 약약처음 받았어. 근데 이거 지금 도 보면은 봐 봐. 이거 봐봐. 지금도 보면 힐이랑 보충이 좀 들어왔으면 좋았을 텐데 맞지? 음. 봐봐요. 여기서 지금 내가 팽이 돌리고 있잖아. 근데 여기서 힐이 안 꽂혀. 사회사 주기도 힘들 수 있지. 맞아. 이게 상황이 힐 주는 상황이 안 나오긴 해. 그것도 맞아. 음 여기서 한 대피. 어 이거 사나? 어 죽었다. <laughs> 여기서 한번 또 밀렸을 거 우리가, 그렇지. 여기서 강가죠. 어 합류할 수 있게 자리 만들어 주고. 근데 진짜 이 플레이가 심추의 한계긴해. 어, 치고 빠지기, 그다음에 복수로 폭킹해주기 이게 끝이긴 해요. 아, 네, 지금 도 봐봐. 어, 지금 도 힐케어, 조금 아쉽네. 아, 근데 이게 주박이 많이 없어가지고 맞지? 야, 이거 맛있게 들어갔는데, 맞지? 엄청 맛있게 들어갔다. 방금 야! 봐봐 근데 진짜 여러분 이런 플레이보을 심초하고 싶지 않아? 심초의 자 모델급한 왕응 이게 황금은 들어가서 살서 죽거든요. 근데 심추는 치고 나올 수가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 제이 형님 어서오세요. 야, 근데 여기 진짜 잘 봤다. 봐봐. 여기서 내가 강가 쪽에 애들이 다 몰려있잖아. 여기서 딱 체크하고, 이빨 써주고. 음. 그런 다음에 여기서 레이저 한번 날려주고. 그 다음에 해방으로 바꾸고 그 다음에 싹 들어와가지고 그 진짜 어제 재밌게 싸웠다. 야 여기 도와땅 여기 졸라 맛있게 이었네 복수로 맞지? 왼쪽에 이빨 날려주고 오른쪽에 레이저 쏴주고. 어 여기 진짜 맛있게 먹었네. 그런 다음에 들어가지고 야 진짜 어 어제 영상과 하나 뽑았어 이거 어제 진짜 심추의 끝판왕 해줄 수 있는 역다 해준 것 같은데 어 누가 앞에 빙겨 달렸고. 음, 앞라이 못 들어오게 막아주고. <laughs> 야, 진짜. 어 지금 보면은 형들 미니맵 봐봐 미니맵에 나 혼자 있거든 근데 이 형들이 뒤로 빼 그치 음 어제 들어가고 안 들어가는 차이가 엄청 컸을 걸저 서버요 서버 여기 지금 온 서버가 가리야 4 서버요. 어, 맞아, 맞아. 다른 용캐들은, 어? 야, 여기도 지렸다. 어. 혼자 심추이네요 다른 용캐들은 다, 다른 클래스인데. 진짜 혼자 심추에 남겨져 있긴 하지. 근데 심추의 플레이가 나랑 잘 맞아가지고. 어, 지금도 보면 보이죠? 심추플레이가 확실히 내가 들어가고 빠지고에 그런 역할이 가능하다 보니까 좀 편하더라고 근데 심추는 신화스킬이 너무 안좋아가지고 어, 신화스킬 배우기 전에는 심추가 괜찮은 것 같은데 신화스킬 있는 상태에서 심추는 좀 별로인 것 같아 왜냐면 신화 점수, 신화 메테오, 그 다음에 신화 맹도 이런 게 너무 좋아요. 야형들 방금 센스 봤어? 여기에서 왔다. 어, 암라인에 있던... 이렇게 있대, 바로 실명 걸어주고. 음. 저게 메인 캐릭터한테 실명 걸어주는 게 되게 크단 말이야. 음. 와, 와, 여기 존나 멋있었네, 방금. 이게 뭐야? 여기서 봐봐. 오, 씨! 지루한데, 여기서? 이동기 딱 쓰고, 각 보기? 봐봐요. 이동기 쓰고, 바로 여기, 구멍 내버려. 그치? <laughs> 야, 이거 잘 싸웠다. 아. 요거 각좀 되게 이쁘게 왔구나. 야, 확실히, 한 것보다 뽕만 있긴 하나. 음. 야, 근데 형님, 자, 잠시만요 준수, 지수지수 다시, 다시, 어. 아, 여기가 지리긴 하는데? 이거 이트로 부분인데, 거의? 맞지? 여기서 딱, 왼쪽으로 이동기 쓰고, 여기 구멍 내기, 맞지? 와, 지금 상대방 거의 착취 걸렸잖아. 이게 착취를 걸리면은 상대방의 스피나 스피드가 낮아지거든요? 이게 또 어떻게 보면은 시식의 역할이 된단 말이야 그 다음에 숙박에다가 확실히 심춘은 약간 이런 거 보면 상황 판단이랑 컨트롤만 좀 되면은 되게 좋은 클래스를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헤이마일 1층 왼쪽 쟁이 끝났어요 다른 쟁도 있긴 한데, 근데 나는 내가 봤을 때 개인적으로 해인마의 hey 쟁이 제일 재밌었어. 아무튼 이렇게 해서 해인마의 hey 쟁 끝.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고정 댓글에 포항 등록 링크를 통해서 위에 포항 크리에이터 등록, 밑에 체크 표시를 하고 밑에 등록 버튼을 누르면은 포항 크리에이터가 등록이 됩니다. 한 번씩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